야채 사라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찜통 같은 걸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브로콜리를 일단 여기다 이렇게 브로콜리를 찐다. 이렇게 밑에다가 물을 넣고 위에다가 채반을 놓고 그 위에다 브로콜리를 넣고 이렇게 물을 끓이면은 이렇게 김으로 가지고 이렇게 익히는 것이다. 그리고 한쪽에는 프라이팬 위에다가 채칼로 당근을 썰어 놓은 거를 올리브 기름을 넣고 이렇게 아, 볶는 것이다. 생당근을 먹으면은 소화가 좀 어렵고 흡수가 어렵기 때문에 먹기 편하고 흡수 잘 되고 또 맛도 좀 내기 위하여 올리브유로 이렇게 당근을 볶는 것이다. 그 다음에는 양파 소금을 또 일부 조금 넣는다. 간을 조금 주기 위하여.
이건 천일염.
양파, 아, 양파를 말라 가지고 그걸 갈았는 것에다가 아, 천일 소금을 섞어 넣은 거를 이거를 이렇게 넣고 같이 이렇게 볶아주면은 맛이 좀 난다.
천일염.
이렇게. 그 다음에는 양배추를 또 어, 채를 이렇게 쫑쫑쫑쫑 썰어 가지고 양배추도 함께 에, 사라다로 해서 먹으려고 한다.
채 산다.
이렇게 막 비비면서 이렇게 한다. 계속 이렇게 휘저어가면서 볶아내는 것이다.
볶는다. 볶는다. 볶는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이렇게 또 브로콜리가 계속 이렇게 또 익어져 가고 있고 훈제로 이렇게 익어져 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당근하고 브로콜리하고 이 양배추하고, 양배추는 이거는 어떤 가열을 하지 않고 이거는 생것 그대로 먹는 것이다.
그리고 또 설거지를 해가면서 이
이렇게 세 가지를 주 재료를 하고 여기다가 바나나를 넣을 수도 있고 고구마 삶았는 걸 넣을 수도 있고 사과를 넣을 수도 있고 또 이 견과류 뭐 이런 걸 또 넣을 수도 있고, 이래 세 가지를 이렇게 막 전부 다 동시에 해버리는 것이다. 여기다가 이제 막 설거지까지 같이 막 저렇게 막 또 설거지까지 저래 하고 또 아 새끼 옆에서 막 울어대면은 그 아 새끼까지 봐가면서 <laughs> 막 이래 하는 것이다. 이 보통 이 막 이, 이 여자들의 이 그것이 아니다.
여자들이 하는 일이 고구마 좀 쪄야 돼.
그리고 좀 식혀야 된다. 이거를 금방 뜨거워서 이거를 또 바로 이 무치면은 안 되니까 좀 식혀가지고 무쳐야 된다.
아까 넣지 말자.
그리고 이제 에, 이렇게 당근, 그리고 양배추, 그리고 브로콜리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소스를 이제 놓는 것이다. 이 소스는 요플레하고 이 올리브유를 집어넣는다.
요플레,
그리고 요플레 안에는 여러 가지 많은 또 재료가 들어간다. 여기에는 양파 가루도 들어가고,
후추,
여기는 양파 다진 거, 마늘 다진 것, 후추, 소금 약간 넣은 거,
후추, 소금 약간. 소금도 간장은 모르.
이렇게 소스를 얹어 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살살 이렇게 비벼가면서 먹는 것이다. 이제 여기다가 추가로 이제 고구마를 넣을 수도 있고 사과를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또 견과류를 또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바나나를 넣을 수도 있다.
자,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자, 이래.